네, 나한테 맡겨.
공연을 시작함.
운을 좀 시험해볼까?
술래잡기 방식.
시간 좀 아끼자고.
날 찾아.
느려.
토기리온. 좀 아프네요.
편법은 쓰지 마. 올인!
도망은 못 가지. 노래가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편법은 조심! 배팅 준비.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핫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살살해 일찍 다 내놔.
넌 안 돼.
올인!
날 찾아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! 승리는 정해졌다!
내가 맞춰버렸네. 마음껏 써.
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
어설퍼.
조심!
느려!
올인! 편법은 쓰지 마. 조심!
더
올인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 올인!
나한테서 득점 보게? 야우! 소꿉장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
편법은 쓰지 마. 조심!
도망은 못 가지.
한판 놀아보자고. 아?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! 승리는 정해졌다! 두렵지 않아!
올인!
넌 안 돼!
주사위는 던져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 편법은 쓰지 마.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 다 내놔. 날 찾아.
올인!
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! 승리는 정해졌다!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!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! 승리는 정해졌다!
조심!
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
도망은 못 가지. 모든
발톱이 두렵지 않아. 넌 안 돼. 느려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 나한테 시리얼?
내가 맞춰버렸네. 내가 쏠게.
덤벼, 5초 줄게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
날 찾아.
조심! 주사위는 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. 승리는 정해졌다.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. 승리는 정해졌다.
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롱?